유튜브 스타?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쌤, 근데 저 어디 누워요?
뭐 두 번째 칸에 누우셔도 되고요.
전기?
네, 전기부터 합시다. 아파요?
네, 어떡해요?
쓰담쓰담 하고 있는데 아파요?
저 어떡해요?
쓰담쓰담밖에 안 했는데 아직?
진짜 나 아파요. 어떡해요?
근데 진짜 쓰담쓰담이야.
진짜 너무 아파.
누가 보면 뭐 한 줄 알겠는데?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
네, 내 초상권. 주여. 오늘 덜 아프게 해주세요.
아니 여기서 더 안 아프게 하려면 그냥 바람 불어야 되는데?
너무 아픈데 어떡하지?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아니, 나도 어이없어. 지금 거기 먹는 거 아니죠, 지금?
언니 나올 수도 있다.
이러면 나와?
몰라? 나오지 않을까요?
안 보여.
나오나? 언니 나온다. 야간 하기 싫어서 뺑뺑이 치는 사람들 같다.
몇 개 했어?
15개.
<laughs> 이거 네가 알아서 하겠지 뭐.
무릎으로 먼저 할까?
<laughs> 다리 길어요.
발 안 닿이기. 발 안 닿이기. 썸네일이다 이거. 네. <laughs> 준비가 너무 길어요. 아, 지금 15개 못할 것 같은데. <laughs> 빨리 하세요. 흔들려요. 안 돼요. <laughs>
언니 인사해 주세요. <laughs> 저희 팀 배구 주장 언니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끼리 하려고 그랬는데.
춤추는 거 아니야 그냥?
아니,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는데 표정이 포인트예요.
마스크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마스크 하고 해야 돼. 웃으면 안 돼. 웃으면 다시 해야 돼.
이 노래 이 노래로?
네, 이렇게.
영상이 올라가서 여기 와서 처음 올라가는 영상인데.
원래 열심히 하네. 나는 오전 오후에 별로 안 하길래 생각했지.
그지 아프세요?
아니.
네가 세워놓고 올 수 있구만.
밸런스 필요할 거예요.
아, 저거 알아서. 아, 저거 전기 붙이고 저 혼자 살게요.
됐나?
아니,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바람아?
원래?
끝까지 네 표정을 지어야지.
오. 야, 이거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성의가 없어?
근데 언니가 제일 컨셉 잘 잡은 거 아니야?
어. 성의 없어 나왔어.
나 볼래.
아, 이거 누구예요?
혜민이 언니.
아, 달려. 혜민이 안 보여.
그럼 난 이렇게
네, 혜민이 어디 갔어? 아, 보인다.
됐어. 돌려요.
한번 간다.
오, 하고 직선 봐야 되잖아. 네.
네, 이쪽.
야, 왜 웃냐고, 쟤 야, 그만해 이제. 이 정도면 됐다. 성공했다. 이 정도면 아, 여러분, 여러분, 여기 와서 빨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안녕.
언니도 빨리, 빨리. 캐디씨 하루 끝.
아, 이거 오디오 들어가도 괜찮아요?
어, 안녕.
안녕.
퇴근샷. 안녕. 오늘 하루 끝. 저기 뒤에 누구냐? 저기 뒤에 누구냐? <laughs> 저희 팀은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